이 문장이 바르지 않은 이유는 듣는 이, 즉 청자가 더 높기 때문에 저희로 바꿔야 합니다. 역시 사 번도 청자, 듣는 이가 아버지보다 높기 때문에 할아버지, 아버지가 왔습니다 라고 고쳐야 합니다. 피동문이라는 것은 당하는 동사입니다. 사냥꾼이 토끼를 잡았죠. 제 힘으로 직접 잡는 능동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당하는 표현으로 하려면 당하는 당사자인 토끼를 주어로 하고 동사를 당하는 동사로 바꿉니다. 잡혔다. 그래서 이것은 피동사가 들어간 피동문입니다. 역시 뱀이 개구리를 먹었다. 능동문이죠. 이 먹었다를 당하는 동사로 먹혔다로 바, 바꾸고 역시 먹히는 것은 주체가 개구리가 되므로 주어도 바꿉니다. 사동문이라는 것은 주어가 어떠한 행동을 남에게 하도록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기가 밥을 먹었다. 이 먹었다라는 것은 아기라는 주어가 스스로 행동하는 주동문입니다. 이것을 시키는 사동으로 고치기 위해서 시키는 당사자, 엄마를 주어로 하고 아기에게 밥을 먹였다, 먹게 했다 라는 사동사로 바꾸면 됩니다. 은희가 운동복을 입었다. 주동문이죠. 이걸 역시 시키는 거로 바꿔봅시다. 엄마를 시키는 대상자로 하고 엄마가 은희에게 운동복을 입혔다, 입게 했다 라고 바꾸면 됩니다. 중의성이라는 것은 의미가 두 가지 이상으로 해석이 된다는 건데요. 칠, 어, 친구들이 다 오지 않았다는 것은 모두 안 왔거나 일부만 안 온 것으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철수와 영희가 결혼했다라는 것은 두 사람이 그날 서로 부부가 됐다는 것일 수도 있고 결혼식만 그날 했고 각기 다른 사람이 어, 다른 사람과 함께 결혼했다일 수도 있습니다. 예쁜 것이 그녀일 수도 있고 그녀의 가방일 수도 있습니다. 미소를 띤 것이 현재 사진을 보고 있는 소녀일 수도 있고 사진 속에 미소 띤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오 번은 중의성이 없는 한 가지 의미로만 해석이 되는 문장입니다.